경비 보조개미남 장진혁 선수와 그리고 대전 아이돌이죠. 예, 대전 아이돌 정은원 선수가
많은 포즈를 잘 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성심성의껏 열심히 치겠습니다.
성심성의껏 찍겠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머니, 너무 해맑으세요. 말씀이 장진혁 선수 유니폼도 또 준비해 오셨군요. 준비성이 철저하세요. 해주세요. 예, 지금 얼마나 지금, 네? 자, 손하트. 아, 예, 빨리 가세요. 네, 장점 굉장히 많아요. 자, 우리 장진혁 하나 이상형 월드스코어 1대0. 아, 우리 어린 친구들 위해서 이글스 야외 무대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아, 우리 또 머리띠까지 준비하셨네요. 아, 우리 또 머리띠가 등장했죠. G.O.D 이후로 처음이네요. 네, 셀카봉까지 준비해 오셨어요.